어느 날 우연히 우린 만나게 됐어. 괜히 관심이 가고 웃음이 났어. 너도 이런 내 맘 다 알고 있었을까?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음악과 커피의 향미가 흐르는 뮤저커피의 music roaster 디케이 쌤입니다.
그렇게 또 따뜻해졌어.
오늘은 뮤저 카페, 뮤저커피 그 쇼핑몰에 어, 박태환 바리스타가 운영한 나인 커피 로스터스를 방문을 해서 그 박태환 로스터의 핸드드립 커피를 어, 시음을 해보겠습니다.
평화 절대 후회했겠지 뭐. 걷기만 해도 참 행복했잖아. 다 기억나 그 노래방도 그때 그 카페도 우리 같이 있는 것만으로 좋았었잖아. 그때 우리 너도 기억하니? 내 손을 잡던 너도 따뜻했던 네 품도. 그때 우리
그렇게. 음, 이게 가능하죠.
아, 야, 이거 우리가 전자책이야?
음.
전자책이구나.
어,
그 핸드드립 하는 거를 제가 찍어가지고, 이게 오즈모 디제이아이인데요.
아, 이거 이름이요?
네.
어, 오즈모요?
오즈모.
뭐, 일본 건가?
우리나라 거 아니에요. 보통 뜨면 그러면, 아, 뜨면 어, 몇 분 정도 하세요?
뜸이요?
아, 여기는 좀 다르다.
뜸은 사십오 초.
사십오 초.
예.
아, 이, 지금 뜸 들이는 건 아니죠?
아, 뜸 들이는 거예요.
아, 이, 아, 이렇게 해서?
예, 예.
음.
왜냐면 이 물이 전체적으로 침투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저어주면서 sticking을 해줘야 이제 전체적으로
어, 근데 방식이 다양한 것 같아요.
그 레시피는 무궁무진하죠. 예.
그렇죠.
엄청 많죠.
이렇게 해서, <laughs>
오, 각, 각도도 이렇게 조절을 하니까.
이 각도도 조절, 예, 각도 조절하고.
와,
그래서 스마트폰으로 촬영하고 그거 하기에는 딱 좋죠. 아까 모드가 있잖아요.
그러니까요. 예.
딸려가게 생기고, 딸려가게.
돈, 돈, 명예.
그래서 어제도, 어제도, 어제도 뮤지션 촬영을 스튜디오에서 이걸로 했어요.
어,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내가 쓰는 게
이렇게.
어, 내가 아, 저번에 갔는데 그거 주는 거야.
그럼 바리스타님은 드리핑은 몇 번 하세요?
드리핑이요? 네 번.
뜸 한 번 드리고, 뜸 빼고 세 번.
네네. 뜸 한번 드리고,
네.
백이십, 백, 아, 어. 음, 백이십, 백팔십, 이백사십, 삼백. 네, 네 번. 네, 감사합니다.
뜸 빼고 네 번이요? 네.
아니요, 뜸 합쳐서.
뜸 합쳐서.
네.
여기는 이 분쇄기가, 이 분쇄기가 예술품이에요.
아, 이거. 이거 많이 써요.
겉에가 많이 써요?
해외에서도 많이 쓰고.
그 약간 낡아가지고,
<laughs>
낡아서 그 좀 막 그 원두 가격, 어, 어, 그래요?
저도 이거 중고로 사고 날만 교체한 거거든요. 네.
어, 그러면 새거나 마찬가지네요.
음, 네. 날만 이제 새 걸로 교체해가지고. 안녕하세요.
스피커도 있네.
별들이 하얗게 바람에 스치면 흐르는 속 그려지는 이야기, 수많은 기억들 가슴을 적시며 함께한 순간들 못돼 그 얘기 날 바라보던 따스한 눈빛 미소 짓던 그 얼굴이 느껴지던 그 숨결이 터질 것 같은 내 가슴이 이것만은 알아줘요. 나에게는 너뿐이란 걸 다시 한번 말할게요. 나에게는 오직 너인 걸.